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열왕기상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솔로몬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솔로몬이 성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자 여호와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성전을 칠 년 동안 짓고 왕궁은 십삼 년 동안 지었기 때문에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보다 자신이 살 왕궁을 더 신경 써 지으며 육신을 더 추구했다는 모습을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열왕기서는 성전과 왕궁을 같은 재료로 지어진 같은 선상에 있는 건물로 여기며 제사장 나라의 틀을 세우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과 왕궁을 건축하기를 마친 일이 기브온에서 일천번제를 드렸던 때와 같이 하나님 마음에 흡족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때와 같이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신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그의 기도와 간구한 바를 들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기도는 팔 장에서 성전을 봉헌할 때 드렸던 기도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부귀와 영화를 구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진정한 제사장 나라가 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의 첫 번째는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신다는 것입니다. 성전을 완성하고 지성소에 언약궤가 들어왔을 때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임했었습니다. 이는 중심에 말씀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지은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신다는 것은 그곳에 진리의 말씀이 있고 그 진리가 기준인 구별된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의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영원히 성전에 두신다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을 보면 시온산에 서신 예수님 옆에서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십사만 사천 명이 나옵니다. 사 절에서는 이들에 대해 속량함을 받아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다는 것은 말씀의 본체이신 그리스도 옆에서 속량함을 받고 그에게 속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전에 하나님의 이름을 영원히 두신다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시고 죄에서 속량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의 세 번째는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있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감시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같은 것을 꿈꾸고 소망하기 때문에 항상 함께 하시고 동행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세 가지 응답은 진리가 심겨지고 속량함 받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진정한 제사장 나라로 세워주실 것을 말씀하시는 엄청난 은혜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이스라엘의 역사는 이와 달랐습니다. 이후 이스라엘은 이 영광을 이어가지 못하고 계속 죄와 회개를 반복하다가 결국 죄로 인해 바벨론에 멸망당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이 응답이 솔로몬의 기도에 감동해 무조건 들어주신다고 하신 말씀이 아니라 이 축복을 이루기 위한 전제 조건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후절에서 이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전제 조건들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사 절부터 오 절입니다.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하나님은 삼 절에서 말씀하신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다윗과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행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에 마음이 완전히 연합되어 있는 모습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든 일에 순종하여 법도와 율례를 지켜야 한다고도 말씀하십니다. 이는 어떤 율법적인 행동만 지키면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동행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다윗에게 언약하셨던 대로 솔로몬에게서 왕 위에 오를 사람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고 이스라엘의 왕위가 견고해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은 다윗 가문의 육신의 왕권이 영원히 이어질 것이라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기준을 가져 제사장 나라의 진정한 왕이 될 영적인 자녀들을 끊임없이 낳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육 절부터 칠 절입니다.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자손들이 사 절의 말씀을 듣지 않았을 경우에 대해 경고하십니다. 이는 열왕기서의 일 차 독자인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자들이 경험하고 있는 현실이었습니다. 그들은 육 절에서 경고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 완전히 돌아서서 따르지 않았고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않았으며 다른 신을 섬겨 경배했습니다. 그들의 겉에 드러난 형태는 제사장 나라였고 많은 제사를 드리고 율법을 지키는 것이었지만 그들의 본질은 결국 모든 죄인을 구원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외면했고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않았으며 다른 신을 겸하여 섬겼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칠 절에서 말하는 징벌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받은 징벌은 먼저 이스라엘 땅에서 끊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바벨론으로 끌려가며 이스라엘 땅에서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성전을 던져버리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성전 건물 자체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던 솔로몬과 이스라엘의 중심을 사랑하신 것인데 그 중심이 사라지고 인간의 탐욕과 종교로 포장된 온갖 우상숭배만 가득했기 때문에 버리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모든 민족 가운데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는 팔 절과 구 절에 자세히 말씀하시는데 결국 비웃음거리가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땅에서 끊어지고 성전이 무너지며 모든 민족 가운데 비웃음거리가 되는 일은 이스라엘이 구원의 땅이라 여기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전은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여기며 스스로 구원받은 선민이라 여기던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징벌이었습니다. 하지만 열왕기서의 일 차 독자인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자들은 경험하고 있는 현실이었습니다. 팔 절부터 구 절입니다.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팔 절에서 성전이 높을지라도 라는 말은 실제 성전의 높이가 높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가치와 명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로 빛을 발할 때 그 가치와 명성을 누렸던 이방인들이 이제 비웃게 되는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방인들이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스라엘과 성전을 무너뜨리셨는가 하는 질문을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스스로 대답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방인들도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경배했기 때문에 이러한 재앙이 내리셨다고 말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는 이방인조차도 알고 있는 영적인 사실을 정작 이를 믿고 따라 빛을 비춰야 하는 이스라엘만 모르고 불순종하게 되는 모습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삼 절에서 축복만을 기억하며 사 절에 전제 조건을 잊고 육신의 소욕대로 살아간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미리 알려주시며 이러한 시간을 경험할 때 왜 이러한 결과가 초래되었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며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두 번째로 나타나셔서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그 이름을 두시며 항상 함께 하실 것이라고 축복하십니다. 그리고 그 왕위가 영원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전제 조건이 있었습니다. 마음을 온전히 하고 명령하신 법도와 율례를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축복만을 바라보며 전제 조건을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비참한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교훈 삼아 하나님의 축복만을 바라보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제 조건인 마음을 온전히 하고 말씀을 따르는 일에 힘을 먼저 쏟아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가장 풍성한 길로 인도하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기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